만능 엔터테이너 이지훈, 반짝반짝 빛나는 그룹 샤이니의 리더 온유, 훈훈한 가족 뮤지컬 형제는 용감했다의 두 주역 이지훈, 온유군을 만났습니다. 뮤지컬 형제는 용감했다의 연습실 현장. 많은 뮤지컬 배우들 속에 범상치 않은 은색 운동화의 주인이 있었으니 바로 샤이니의 리더 온유군이었는데요. 연습 내내 긴장한 기색이 역력한 온유군, 처음으로 뮤지컬에 도전장을 내민 소감은 어떨까요?
자연스럽고 그런 가운데 묻어나오는 연기가 굉장히 중요한 그런 뭐죠?
<laughs> 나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laughs> 제가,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지금 모르겠어요.
어.
<laughs>
저도 지금 들으면서 들었습니다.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어.
네.
그러니까 결론, 예.
떨리겠죠. 예, 많이 떨리고 부담스러울 거는 뭐 사실인데.
사실은 제가 맨 처음에는 굉장히 떨리고 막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었는데 하나하나씩 이렇게 선배님들께서 다 잡아주시고 그때마다 조금씩 자신감도 생기는 것 같고요.
예. 음. 그래서 요새는 좀 애드립을 좀 자제해 주시고.
<laughs> 알겠습니다.
슈퍼주니어의 예성 성민군과 소녀시대 제시카 등 뮤지컬에 도전했던 소속사 선배 가수들은 온유군의 뮤지컬 도전에 대해 어떤 조언을 했을까요?
어제 성민 선배님을 만났어요. 그래서 잘하라고 그런 조언 많이 해주셨고 다른 선배님들은 아직까지 너무 바쁘셔서 <laughs> 제가 만나 뵙지 못했습니다.
아, 이게 또 자기의 일을 이렇게 신경 안 쓰나 봐요.
아, 뭐 그런 게 아니고 남 같... 아, <laughs> 아 이런 거 아니고요. 네, 네, 제가 나중에 찾아가서 조언을 꼭 듣도록 하겠습니다.
찾아가, 찾아가.
뮤지컬 형제는 용감했다는 두 형제가 아버지의 유산인 로또 일 등 당첨 종이를 찾는 과정에서 벌어지는 에피소드를 담은 가족 뮤지컬인데요. 부정적이고 욱하는 성격을 가진 동생 주봉 역으로 이지훈, 온유, 트랙스의 제이씨가 트리플 캐스팅됐죠.
주봉이라는 캐릭터 자체가 약간 좀 그런 반항적인 끼가 굉장히 많은 친구라서 좀 쿨하면서 냉철하게 좀 표현하려고 많이 하고 있죠. 예.
일단 제가 스물두 살입니다.
네.
열 살 차이가 나죠. <laughs> 열 살 차이가 나는 주봉 역할을 하면서 굉장히 힘들겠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사실은 온유가 처음에 왔을 때 삼십 대 역할, 동생 역을 해야 되는데 너무 어린 친구가 와서 처음에 되게 많이 불안했었어요. 지금은 연습을 계속 하면서 하면 하면 할수록 나이가 조금씩 조금씩 이제 묻어나더라고요. 가끔은 얘가 좀, 좀 서른으로 보일 때가 있고 <laughs> 밥 먹으러 갈 때만 이십 대고 뭐 이런.
<laughs> 좋은 거죠?
어, 좋은 겁니다.
네.
네, 굉장히 좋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나이 어린 온유군과 같은 역할로 열연하는 이지훈 씨는 자신만의 동안 비결을 솔직하게 밝히기도 했는데요.
젊게 살려고 노력하는 거겠죠. 예. 나름 뭐 피부 관리도 좀 해주고, 예. 어떤 그 보여지는 부분에 있어서도 부단한 노력이 <laughs> 있어야, 예, 이걸 유지할 수 있겠죠. 예.
음.
아, 근데 정말로 제가 예전에 어릴 때 저는 이제 그냥 일반 학생이었고 선배님은 이제 한창 활동하실 때였는데 라디오 진행하실 때 공개 방송을 제가 한번 간 적이 있었어요.
예.
근데 그때 얼굴이랑 지금이랑 똑같으세요. 진짜로. 진짜로.
그 메인
음. <laughs> 그렇다면은 그때는 노안, 지금은 동안.
그래, 그래.
아,
<laughs>
연습실 현장 분위기처럼 팀워크도 좋았을까요? 뮤지컬 형제는 용감했다 팀 멤버들만의 팀워크를 다진 방법이 있었다는데요.
얼마 전에 또 온유 어머니께서 직접 삼겹살을 이렇게 생삼겹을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저희가 연습실에서 이제 고기를 또 구워 먹으면서 여러 담소를 나누고 서로 이렇게 가까워지는 시간을 많이 가졌었죠.
야, 어머님한테 인사 한번 드리자.
예.
<laughs> 어머님 저기 어, 정말 너무너무 잘 먹었습니다.
어머니 저희 고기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에 또 한 번 더 주시면 저희가 맛있게 먹고 드리겠습니다.
네. 예.
고깃집 대박.
대박! 소고기도 좋아합니다.
만능 엔터테이너 이지훈 씨와 뮤지컬 첫 도전이 기대되는 온유군의 형제는 용감했다. 많은 사랑받기를 바랄게요.
오비에스 시청자 여러분, 형제는 용감했다.
형제는 용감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